청황색은 클로로스로 녹색을 띤 암갈색의 창백한이라고 정의합니다. 청황색으로 푸르스름한 창백한 영입니다. 그 영과 연합된 자의 이름은 사망입니다. 사망은 육신의 죽음이 아니라 영의 죽음을 의미합니다. 생명이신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이 사망입니다. 그리고 음부가 그 뒤를 따른다고 말씀합니다. 음부는 하데스로 죽은 영혼의 거처인 지옥을 의미합니다. 지옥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가는 곳입니다. 죽은 자들, 즉 영이 죽은 자들의 육신이 죽으면 음부로 갑니다. 믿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말씀합니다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. 영의 죽음에서 벗어나 살아있는 자가 되었습니다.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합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. 사망과 음부는 교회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렇다면 넷째 인은 셋째 인에서 팔린 자들에게 벌어지는 일들입니다.